이번 영상은 호주에서 생활할 때 없어도 문제되진 않지만 그래도 있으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물건들을 제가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개꿀팁 중에 하나입니다. 음, 호주에서 전자기기를 살 때 조금 싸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, 호주는 우풍이 굉장히 좀 심하기 때문에 겨울에 굉장히 추워요. 그래서 이런 걸로 문틈을 막아주면은 좀 도움이 됩니다. 어, 깜짝이야, 이건 뭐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래서 아래 문틈 사이를 좀 막았죠. 호주는 집이 이렇게 난방 시스템이 이렇게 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방안이 굉장히 춥더라고요, 겨울 되면은. 그래서 저 문틈 사이로 물론 바람도 들어오지만 전에는 바퀴벌레 같은 것들도 막 저 문 사이로 왔다 갔다 많이 해. 그리고 또 쥐새끼도 막 들어올 뻔했고 옛날에는. 그래서 저런 문틈을 막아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어, 위생적으로도 좋고 안의 온도도 높일 수 있고 소음도 좀 될까? 밖에서 나오는 음식 냄새 같은 것도 좀 막을 수 있겠죠. 이런 거는 접착력이 약한 거여가지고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접착제 너무 센 거 바르면 큰일 납니다. 이거 페인트 같은 거 벗겨질 수 있어요. 조심해야 돼. 어, 이게 내 집이 아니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잘못하면은 이 deposit 까인다. <laughs> 물어줘야 돼. 샤오미 멀티탭? 일반 멀티탭 같은 경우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가 고정이 돼 있잖아요, 코드가. 근데 이 샤오미 멀티탭 같은 경우는 꽂히는 곳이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전기 코드가 어떤 거든 어댑터 같은 거 없이 그냥 다 꽂을 수가 있는 거죠. 원래는 여행할 때 이런 트래블 어댑터 같은 거 갖고 다니잖아요. 여러 개 이렇게 바꾸는 것들. 근데 샤오미 멀티탭 저런 거 쓰면은 호환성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어댑터도 필요 없고 엄청 유용한 것 같아요. 저거는. 어, 여행할 때도 그렇고 해외에 좀 있으면은 필수템 중 하나. 뭐 보다시피 전기 코드 세 개도 있고 유에스비 같은 것도 또 세 개 꽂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다음 물품은 이거 브리타 물병. 이거 이제 필터가 있어서 정수해 주는 거예요. 마트 가서 물 같은 거 살 때 보면은 뭐 한두 개만 사진 않고 박스 이런 식으로 사잖아요. 그러면은 막 이렇게 무거운 거 낑낑 들고 와가지고 마시고, 마실 때마다 플라스틱 나오고 버리기도 또 애매한데, 저 브리타 정수기 하나 있으면은 돈도 좀 덜 들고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저거 있으면 수돗물로 하는데 물 맛도 딱히 뭐, 어, 뭐 냄새도 안 나고 괜찮습니다. 저거.
그리고 다음 물품은 음, 전기장판. 호주 겨울은 추워. 집의 컨디션에 따라 좀 다른데 방값이 비싸면은 에어컨이라든가 히터를 이렇게 틀 수가 있어요. 근데 저같이 좀 이제 좀 저렴한 방, 여름에는 그냥 선풍기로 때워야 되고 겨울에는 저런, 어, 전기장판으로 때워야 됩니다. 아니면은 추워서 제가 잠을 못 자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냥 패딩, 음, 패딩도 있으면은 겨울에 생활하기 좋죠. 히터 없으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때워야 돼. 그리고 다음 거는 바로 이거. 이게 보스 슬립버즈라는 건데 잘 때 쓰는 뭐 귀마개 같은 거예요. 음. 제 방이 위치한 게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저쪽으로도 오른편에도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 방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 다 화장실인 거지. 그래서 사람들이 화장실을 쓰고 물을 쓰면은 이 소리가 이렇게 막 나는데 거의 뭐 이게 귀에 때려박습니다. 엄청 시끄러워 이게. 또 더군다나 호주는 방음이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니거든요. 잠잘 때 수면 방해를 좀 받는 편이죠. 방의 위치가 이렇게 좋진 않아, 솔직히 말하면. 아, 미치겠다. 소리가 울린다 울려 방을. 아, 진짜 소리 너무 크다. 뭐가 유튜브 같은 걸 봐도 들리지가 않아요. 저 물소리 때문에. 이어폰을 껴야 돼. 노이즈 캔슬링. 아, flex를 좀 하러 가야겠다. 보스 슬립버즈 투. 이게 잘 때 끼는 이어폰입니다. 근데 가격이 와, 씨. 보스를 사용하고 있는 유저로서 믿고 또 보스를 구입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개꿀팁 중에 하나입니다. 음, 호주에서 전자기기를 살 때 조금 싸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구글에다가 자기가 살 제품들을 한번 검색을 해봐요. 그렇게 해서 지금 나온 거 보면은 이쪽에서 지금 데이비드 존스라는 백화점이 있는데 호주에, 여기서는 지금 가격을 삼백삼 불에 팔고 있는 거예요. 호주에서 가장 큰 전자제품을 파는 곳이 이제 제이비 하이파이라는 곳인데, 거기서는 가격 같은 거 세일 안 하고 삼백칠십구 불에 팔았단 말이야. 데이비드 존스에서는 지금 세일 해가지고 삼백삼 불에 팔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제이비 하이파이에 직접 가가지고 보다시피 데이비드 존스에서 삼백삼 불에 팔고 있는데 세일 같은 거 해주면 안 되냐 물어봅니다. 그러면은 여기 사실 제이비 하이파이에도 정책이 있습니다. 정책. 어. 그 정책이 뭐냐면은 이 가격을 딴 데서 파는 것처럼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. 알면은 저처럼 이런 식으로 세일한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. 좀 더 싸게. 정가 주고 안 사도 됩니다. 음. 이게 바로 제이비 하이파이의 정책이고, 거기는 그냥 가격 맞춰주는 거죠. 근데 또 오피스웍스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같은 경우는 그냥 가격을 맞춰주는 게 아니고 오 퍼센트를 좀 더 세일을 해줘요. 다른 데보다 세일을 그냥 더 쳐줘, 거기는. 어. 이 구글에 검색했을 때 그냥, 그냥 아무거나 막 나오는 뜨내기는 안 돼. 실체가 있는 좀 이름 있는 상점 그런 데서 해야지 가격을 맞춰주지, 그냥 뭐 온라인에서 이렇게 판다 그런 걸로는 인정 안 됩니다. 어. 아, 이건 진짜 꿀팁이다. 어. 삼십만 원짜리 귀마개. 잘 때도 굉장히 쓰기 괜찮은 게, 보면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죠. 근데 보시다시피 제가 이걸 지금 끼고 있었던 거예요. 어, 이렇게 작기 때문에 잠, 옆으로 잠자고 이럴 때도 이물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. 귀마개를 좀 끼고 잤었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의 귀마개는 전혀 뭐 아주 괜찮아. 일반 귀마개랑 비교했을 때 차이, 어, 크게 좀 차이 많이 나죠. 굉장히 작습니다, 이거는. 지금 좀 사용을 해봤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비싸지만 수면의 질이 확실히 높아져서 절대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어. 갤럭시 워치 차고 자가지고 수면 기록이 나오는데, 수면 점수를 보면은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보스 슬립버즈 이어폰을 착용했을 때 팔십일 점, 팔십이 점, 팔십 점. 어, 이건 두 번 자서 그래. 보면은 뭐 칠십팔 점, 칠십삼 점, 뭐 그냥 다 칠, 팔십 점은 가 이렇게 보, 보이죠? 팔십, 뭐 엄청 높잖아 지금 점수들이. 팔십육, 팔십구 이런 것들이 보면은 거의 중간에 깨질 않고 오랫동안 자서 그래. 깊은 수면으로 자가지고. 그래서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는 거예요. 이 이어폰을 안 꼈을 때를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음, 작년 십일월입니다. 이때는 이때는 안 했을 때인데 지금 보면은 점수가 오십팔 점, 오십일 점, 칠십오 점, 육십팔 점, 오십삼 점, 칠십일 점, 오십사 점. 이 보면은 딱 봐도 이 빨간색이 중간에 많이 깨고 깊은 수면도 이전에는 좀 적었어요. 대부분 한 육십 점대? 음, 확실히 이게 수, 수면 기록에서도 보이다시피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점수에서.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저 같은 경우는 슬립버즈 이어폰을 끼고서 실제로 효과를 많이 봤다. 중간에 깨는 게 좀 적었고 좀 더 깊게 잤다는 결과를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굉장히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좀 소음으로 수면 방해를 좀 받고 있으면은 충분히 살만하다고 봅니다. 저것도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쉐어 생활도 그렇지만 나중에 또 여행할 때도 어, 잘 쓸 것 같아요. 소음 들어와 이제.
그리고 마지막은 캠핑 용품들. 음, 또 호주는 캠핑의 나라잖아요. 있으면은 훨씬 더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.
좀 제가 호주에서 생활해보면서 없어도 큰 문제는 없지만 있으면은 그래도 조금 잘 쓸 수 있는 좀 편안한 물품들을 좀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없어도 큰 상관없어. 본인이 봤을 때 어, 이 아이템도 굉장히 괜찮다 하는 추천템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공유를 한번 해주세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